혈중 마그네슘 농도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뭐 그런 어려운 것이 아닐 것 같은데, 그 혈중 마그네슘 농도는 혈액 검사를 뭐 하는 것은 뭐 금방금방 수-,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어 뭐 어렵지 않고 그냥 혈중 검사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중요한 것은 혈중 농도를 본인이 생각하신다면 마그네슘이 모든 치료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. 너무 많은 걸 먹으면 뭐 설사가 되는 부작용이 올 수 있지만, 어떤 분들은 마그네슘 하나만 가지고도 모든 병을 치료하시는 분도 있을 정도로 마그네슘 몸에 굉장히 중요한 이 미네랄인 것이죠. 하지만 저희가 이야기했듯이 우리나라 사람은 못 먹어서 병 걸린 사람이 거의 없으세요. 너무 잘 먹어서 오히려 과해서 병 걸린 거 많기 때문에 항상 키워드를 제가 여러분께 제시해 준다면 밸런스입니다. 밸런스. 과해도 안 되고 부족해도 안 되고 이것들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